안녕하세요, 리포소입니다. 제가 벌써 제네시스를 뽑은 지 6개월이 됐는데 그동안 실내 관리를 한 번도 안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가죽 코팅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가죽 코팅은 신차 뽑을 때 많이 하시는 걸로 아는데, 밖에 유리막 시공이랑, 근데 너무 비용이 시공점별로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거의 30에서 50만원 정도인데 제가 한번 직접 실내 전체 가죽 부분을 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는 은근히 가죽이 많아요. 대시보드 이쪽, 이 아래 옆 라인도 이쪽도 가죽이더라고요. 옆 라인, 대시보드 옆 라인, 그 다음에 palm rest, 당연히 가죽들, 시트 가죽들, 그 다음에 도어 트림 가죽이 엄청 많습니다. 이것들을 제가 직접 한번 시공을 해볼게요. 뭐 어렵진 않다, 안 되니까 해봅시다. 가죽 레더코트 할 제품은 가장 유명한 이 폼포나치 제품으로 할 예정입니다. 폼포나치의 기본 구성은 용액, 이 스펀지랑 스웨이드 천, 그리고 이런 버핑 타월이나 drying 타월이 있으면 좋습니다. 시공을 하기 전에 저희 시트들을 한 번씩 닦아줄게요. 보이지 않는 먼지나 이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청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를 어느 정도 해줬으면은 이 젖은 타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이염이나 오염들을 한 번 더 닦아줄 겁니다. 이거를 닦아주는 이유는 가죽 코팅을 하게 되면은 한 1년 정도 유지가 될 텐데 이 오염물 위에 코팅이 돼버리면 안 되니까 한 번 더 닦아주는 겁니다. 도어 트림에도 똑같이 닦아줍니다.
이렇게 한 번씩 다 닦아주고 나서 마르기를 기다리면 됩니다. 기다려보고 시공을 해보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먼저 뒷자리는 다 마른 것 같아서 시공을 해보도록 할게요. 시공하는 방법은 폼포나치의 은박지, 속해 은박지를 떼주고 이 스펀지에 딱딱한 부분과 말랑한 부분이 있는데, 이 말랑한 부분에 이 스웨이드 천을 올려서 이 하얀 면적에 약품을 바른 후 약품은 넉넉하게 발라줄게요. 진짜 넉넉하게 넉넉하게 톡톡톡톡톡톡 진짜 흠뻑 젖을 정도로 바르고, 시공 방법은 11자로 닦아주면 됩니다. 쉽죠? 위에서부터 11자로 꼼꼼하게.
폼포나치 레더코트의 장점은 이거 한번 발라놓으면 발수 효과, 보습, 로션, 에센스와 같은 관리제 역할을 하는 올인원 제품입니다. 100% 무기질 제품으로 되어 있어서 화학약품도 냄새 나지 않고요. 당연히 두통 유발도 없고 임산부나 어린아이까지 모두 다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통풍이 막힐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통풍 구멍이 있다고 하더라도 통풍이 막히지 않는다고 하네요. 오, 광이 나는데? 와, 시공 안 한 쪽과 시공한 쪽의 차이가, 와, 광이 나요, 광이. 물론 닦아내긴 할 거지만, 와, 광택 장난 아닙니다. 역시 밖에서 보니까 제가 시공을 안 한 부분이 보이는데, 역시 빛이 잘 되는 곳에서 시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두운 계열은 관리를 안 해줘도 된다라고 하시는데, 그래도 어두운 계열도 관리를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죽에 사용해도 되는 거라서 굳이 자동차 시트가 아니더라도 가정 내 소파나 구두에도 사용을 해도 된다고 하네요. 생활기스에도 되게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선택 아닌 필수겠죠? 시공점에서 비싼 돈 주고 할 필요는 없겠는데요? 시간만 좀 들여서 직접 내 차 관리는 내가.
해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약품 아끼지 않을게요. 이게 100ml인데 이만큼 썼어요, 지금까지. 이 뒷자리를 하는데 이만큼 팍팍 써줄게요. 한 5분에서 10분 만에 두 자리를 했어요. 너무 쉬운데? 가죽 코팅을 미리 했더라면 보이시나, 이런 갈라짐 같은 거를 미리 예방할 수 있지 않았을까. 아, 너무 아쉽네요. 미리 할걸. 와, 반딱반딱합니다. 이제 도어도 해줄게요. 이렇게 시공하다가 가죽이 아닌 부분이 묻었을 때는 그냥 아까 시트 처음 닦을 때 물 묻은 타월로 한 번씩 쓱쓱 닦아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물 묻은 타월로 오, 바로 지워지는데? 오, 물 묻은 타월로 한 번씩 슥슥 닦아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문짝도 시공 끝! 핸들도 나머지 시공해 볼게요. 와우. 번들번들. 마크 부분은 걸레로.
나머지도 작업하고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이제 가죽 침투까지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기다리면 되는데, 아까 처음에 시공했던 뒷자리는 그 정도 시간이 됐을 것 같아서 먼저 한번 닦아주도록 할게요. 닦는 거는 드라잉 타월로, 요 드라잉 타월로 슥슥 한 번씩 닦아주면 됩니다. 그냥 슥슥 슥슥 한번 닦아줬는데요. 닦지 않은 곳, 닦은 곳. 야, 이거 약품을 닦아내고 나서도 광이 은근히 나요. 이 전보다 더 진한 색을 띄우고 있어요. 그리고 도어 트림이나 그런 데는 아직 충분히 시간이 안 됐어서 여긴 좀 더 기다려 줄게요. 그래서 이 GV70 쓰는데 약품이 얼마나 썼냐, 아까 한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뒷자리 있을 때만 거의 반통도 못 썼어요. 이 정도 남았네요. 엄청 많이 남았는데? 그리고 이거는 한 두 번 정도 더 씌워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남은 거는 테슬라에다가 <laughs> 저거 기다리는 동안 작업해 줄게요. 일단은 이 정도만 작업을 할게요. 테슬라에. 오, 확실히 옆 시트보다 검해졌어. 운전석도 어느 정도 버핑 된 것 같아서, 버핑? 침수된 것 같아서 닦아주도록 할게요. 오, 나이스. 끝나. 그친가 대시보드도 못했다. 이렇게 작업을 해봤는데요. 너무 간편했고 시공이, 그리고 얼마 쓰지도 않았다는 거 보이시나? 요만큼 썼어요. 한 번 더 덧칠 해주는 것도 좋고, 한 번 시공하면은 그래도 1년은 가는데 운전석이나 조수석은 사람들이 자주 타니까 한 번 더 시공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6개월 정도나 그때쯤 한 번 더 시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많이 남아서 한 번 더 칠할게요. 안녕.
바르고 나서 하루가 지났습니다. 와, 하루가 지나도 광이 여전히 남아있고 부드러워요. 마치 처음 신차 샀을 때 느낌? 와우, 씨. 너무 만족스러워요. 여러분도 꼭 한번 더 늦기 전에 꼭 시공해보세요. 추천드립니다. 너무 부드럽다. 너무 만족합니다. 너무 좋아. 이거지, 이거거든.